차! 자, 형님들 오 분만요. 정말 깨끗한 차만 파는 차덕근입니다. 짜자잔.
대표님, 요즘에 SUV 알아보고 있는데요. 신차급 컨디션으로 해가지고 투싼 스포티지는 아직 삼천만 원대고 이천만 원대 좀 가성비 있을까요?
있습니다. 쌍용의 자존심 토레스 티 파이브 아니고요, 티 세븐 모델입니다. 거기다가 딥 컨트롤 패키지, 하이 디럭스 패키지, 스마트 크루즈랑 전동 트렁크랑 다 들어간 모델이고요. 일 인 신조차, 이십삼 년 등록, 이만 킬로미터 탄, 완전 무사고, 누유누수 없는 에이에스 다 살아있는 그런 차가 있습니다.
처음에 말씀드렸던 이천만 원대 충분히 가능한 금액일까요?
지금 엔카 광고 이천오백구십, 하지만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는 이천사백구십에 수수료 없이 모시겠습니다. 전화 주시면 됩니다.
그럼 오늘 이 차량 장점 한번 정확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차! 데이라이트 잘 들어오고 있고요. 앞범퍼, 하단, 상단 뭐 까진 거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다른 차는 없을 거예요 아마. M 시리즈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범퍼 하단 이상 없고요. 펜더 이상 없고요. 타이어 팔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. 휠기스 당연히 없고요. 전 차주가 관리를 잘했습니다. 예, 사이드 리프터 이상 없고요. 도장면 이런 거 다 이상 없습니다. 앞문 이상 없고 핸들 쪽에도 카본으로 이렇게 멋을 냈습니다. 사이드 가니쉬 이상 없고요. 뒷문도 이상 없습니다. 카본 돼 있고요. 뒷타이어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. 휠기스는 조금 있습니다. 뒤엔다 이상 없습니다. 대류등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뽀글이 없고요. 그리고 뒤 트렁크 이상 없고 마찬가지로 손잡이에 카본 예, 들어가 있고요. 후방 감지기, 카메라 예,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쪽도 미등 이상 없고요. 뒤엔다 이상 없고 뒷타이어도 구십오 퍼센트 남아 있고요. 아쉬운 휠기스 조금 있네요. 휠은 복원하는 것보다 그냥 제치로 쓰, 쓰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. 휠 복원하면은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 뒷문 이상 없고요. 앞문 이상 없고 펜더 이상 없고요. 앞 타이어 팔십 퍼센트, 앞에 휠 이상 없습니다. 실내 체크 가시죠. 하단 보시면은 도어 스팟 램프가 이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. 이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하이 디럭스 팩이 가죽 시트 색깔을 세 가지 정도 바꿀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브라운 시트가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. 보시면 카본 다 들어가 있고요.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버튼 까짐 그런 거 없습니다. 전동 시트 잘 들어가 있고요. 예, 시트 상태 또한 매우 좋습니다. 안에 타보겠습니다. 잘 안 보이시겠지만 ambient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오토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하이패스 달려 있고요. 그 유리 보시면은 썬팅 잘 되어 있고요. 돌빵 그런 거 없습니다. 에어컨 켜보겠습니다. 네, 아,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요. 정품이 들어가 있습니다. 후진 넣어보겠습니다. 후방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핸들 커버도 보통 핸들에 이제 오염도 많고 이러는데 색깔 맞춰가지고 핸들 커버도 이쁜 걸로 잘 해놨습니다. 디지털 계기판으로 해가지고 바늘이 하나도 안 보이죠. 디지털 계기판으로 잘 돼 있고요. 버튼 까지면 그런 거 없고 여기 버튼 보시면 스마트 크루즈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블박 잘 나오고 있고요. 공조기 버튼하고 다 달려가 있는데요. 아우디에 쓰는 진짜 편한 공조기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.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다 조절할 수가 있고요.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충전 포트, 유에스비 포트 다 들어가 있고요. 기어 노브 잘 돼 있고 여기도 카본으로 잘 마무리가 돼 있습니다.
전 차주분께서 카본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뒤에 한번 보시죠. 뒷자리 마찬가지로 뒷자리 열선 들어가 있고요. 커튼, 뒷자리 수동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. 또 고급형 모델에만 들어가는 거고요. 거의 착용감 없이 깨끗하게 관리 상태 볼 수가 있고요. 팔걸이도 있습니다. 컵 놓으시면 되고, 내방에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전동 트렁크고요. 저는 잘 몰랐는데 우리 김 실장님이 식빵 램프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차크닉이나 차박하실 때 은은한 조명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. 전 차주분이 관리를 얼마나 잘하셨냐면 뒤에 기스나면 안 되니까 트렁크 엠보싱이 다 돼 있고요. 식빵등 돼 있어서 그냥 쓰시면 됩니다. 이런 걸 또 개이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일단 실내 체크 다 했고요. 이제 시운전 체크 가시죠. 시운전 나가보겠습니다. 네, 핸들이 D컷 핸들이라 무릎에 닿지도 않고요. 다리가 기신 분들도 편하게, 짧으신 분들도 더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 점 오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. 연비와 힘, 세금 절약까지 할 수 있는, 전에는 쌍용차 미션 문제가 많았는데요. 이 차는 일본 아이신 미션 단짜리가 들어있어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브레이크 밟아보겠습니다. 브레이크! 네, 네, 좋습니다.
와, 대표님 이 차는 비닐도 안 뗐어요.
그런 분들이 계시고, 진짜 상태 보면 알겠지만 너무 깔끔하게 관리하신 누구도 보면 느낄 수 있는 그런 차 같아. 너무 깨끗하고 뭐 흠잡을 것도 없고 엔진 힘도 좋고. 자, 급가속 좀 다 해보겠습니다. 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어우, 장난 아닙니다. 예. 깜짝 놀랐습니다. 예. 이 차는 거의 뭐 새 차기 때문에 파트 잡소리, 뭐 엔진, 미션, 외관, 내관 흠잡을 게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. 믿고 전화 주셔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시운전 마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운전 맞춰봤고요. 전혀 아무 이상 없는, 예, 토레스. 지금 뭐 스포티지 투싼만 고민하지 마시고 요런 그 저렴한 진짜 가성비차 한번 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특별한 혜택은 전화 주시면 알려드릴 테니까 꼭 전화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